사월 이십삼일 비트코인 시황, 발산에 제한이 없는 삼각형 시작하겠습니다. 글렌 닐리 이론에서 명시된 위대목이 현재와 같은 실전에서 반영되고 있는 상황일 수 있겠습니다. 위 내용을 축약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엘리어트는 파동비나 사 번 파동에서 나타나는 삼각형 모양에 대해 이야기한 적 없다. 두 번째, 일 번의 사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위험에 빠지기도 한다. 세 번째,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 번의 내용을 전제로 두기 때문에. 네 번째, 무제한 삼각형이 등장할 경우. 다섯 번째, 이와 같은 기존의 룰과는 달리 발산에 제한이 없는 삼각형이기 때문에 예상된 목표치를 크게 뛰어넘는 과정에서 종점을 찾다가 곤란한 상황에 처하게 된다. 지난 시간에 두 번째 가능성 중에 위 구조를 그려두고 혹시 이것이 복합조정의 뒤에 나오는 무제한 삼각형의 경우라면 예상된 목표치를 크게 뛰어넘는 발산에 제한이 없는 경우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었고, 이 분기점이 팔십팔 점 삼 케이 정도라는 관점 역시 살펴본 적 있습니다. 여전히 조금 보수적으로 보자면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A, B, C 파동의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우 A의 길이를 역시 측정하여 향후 목표치를 볼만한데, 이 경우 이렇게 A와 C가 기본적으로 일 대 일의 길이가 되는 구십육 케이가 매우 일반적이자 현 시점에서 가장 보편적인 타겟으로 볼 수 있겠고, C가 대체로 조금 더 긴 경향성이 있다는 기존의 룰대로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이와 같이 살짝 넘어간 일 점 일삼도 구십칠 케이부터 발산의 표준이 되는 일 점 육일팔은 다시 백 케이를 넘어 백삼 케이 가량까지 가리키고 있는 등 현재를 보수적인 C 파동으로 구분하더라도 현재의 발산 여력은 아직 남아있다고 일 차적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중기적 내용들 및 최근 시황에서의 내용들을 전반적으로 요약 복기하는 내용이 됩니다만 두 가지 정도의 보조선으로 활용했는데, 요약하자면 위와 같은 대형 하락 추세선의 돌파 이후에는 대개 단기간에 수익을 볼 수 있는 일종의 랠리가 펼쳐지는 경우가 많았다는 과거의 통계적 내용 뒤에 일 년에 한두 번 등장할까 말까 하는 일봉 상승 divergence의 한 차례 연장이라는 희귀한 지표적 내용이 그 뒷배를 받치고 있었고, 대규모 하락장에서라도 거의 대부분 쳐주는 영 점 삼팔이에 대한 목표값 설정까지 매수하기에 근거가 많았던 지점들을 헤쳐나왔고, 이제 어느 정도 확실한 반등 추세가 진행 중에 있다, 이렇게 시장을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네 시간 이하 지표는 한계점에 다다르고 있는데, 이도 사실 일일봉을 보게 되면 이제 과매수 진입 전 단계 정도 상황이라 아직 상승의 여유폭이 꽤나 남아있는 것으로 판단해 볼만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런 식의 강한 랠리가 나타날 때 갑작스러운 추세 전환은 잘 나오지 않고 소위 이야기하는 여진이 지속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점이 됩니다. 즉 반대 매매는 현재 지양할 필요가 있겠고, 서두에서 살펴본 내용입니다만 엘리어트가 이야기한 적이 없다고 한 내용, 즉 위와 같은 우리가 본 삼각형이 그 자체로 비파동이 되거나 삼각형의 사파동이라고 애초 이 이론을 정리한 엘리어트는 이야기한 적이 없는데, 다행히 비파동이나 사파동이라면 그 한계가 그다지 멀지 않아서 조만간 파동이 꺾여 내려와 다시 아래를 치겠으나, 이렇게 이 자체가 다시 삼각형이 되는 무제한 삼각형일 경우 발산의 한계가 있다는 이러한 룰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예상된 목표치를 크게 뛰어넘는 상승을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장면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작년에 사실 이 무제한 삼각형에 좋은 예시가 있습니다. 다음 장면인데 칠십삼 케이로 간 모양이 그렇습니다.
해당 모양은 이러한 상황이 돼서 디테일하게 보면 위 삼각형 자체 내의 이 파동이 역시 내부에서 다시 삼각형을 중복으로 그리는 무제한 삼각형의 룰을 따르고 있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즉 이렇게 중간에서 다 뛰어내리고 차트는 거의 칠십삼 케이를 직행으로 가는 것에 가까운 모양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것이 기본적으로 발산에 제한이 없는 무제한 삼각형의 실전적 모양이 되고 현재 그 가능성을 열어둘만 하겠다는 점이 됩니다. 위 장면에서 한 가지 더 살펴볼 만한 구석이 있는데 이렇게 중간에서 무제한 삼각형으로 볼만한 모양이 또 나왔습니다. 이는 차트를 지켜보면서 그때그때 판단할 만한 내용입니다만 결론적으로 무제한 삼각형의 조건에 맞으면 기본적으로 발산에 제한이 없고 그 시작은 B, D라인을 돌파하면서부터이다. 이 관계를 짚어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다른 점이라면 이천이십사 년 초의 상승 때는 사실상 직전 매물대가 사 년 전에 생성된 오래전 내용으로 희석된 측면이 있지만 현재의 매물대는 반등이 진행되면서 사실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최근의 두터운 매물대가 포진하고 있습니다. 물론 추세가 터질 때는 종종 이러한 직전 매물대도 별 의미 없이 한 번에 뚫는 경우도 있고 그러한 가능성 역시 상존하고 있으나 트레이딩을 하는 입장에서는 그래도 홀딩을 최대한 한다면 직전 매물대 구간 구간마다 분할로 매도하는 자세는 필요한 상황이 됩니다. 무제한 삼각형의 발산 관련한 관점 하나 무게를 두고 가져가 볼만 하겠으며 관련해 가장 기본적인 피보나치 되돌림 지점들 영 점 육일팔을 쳐줄 가능성을 높이 보는 가운데 이후 분할 매도에 관심 가져볼 만한 자리들을 위와 같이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실시간 종목에 대한 분석과 상담은 위 텔레그램 채널에서 계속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